커뮤니티에 야물딱진 글이 있길래 그냥 가져왔다.
도동동.
레카가 이것 저것 가리는 거 봤냐?
육 위 이다지. 개인적으로 지금 메가에 있는 저 사진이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그 수많은 사진보다 훨 예쁘게 나옴. 저 사진만 보면 이, 삼 등쯤 될 미모이지만 떠도는 사진들을 보고 바로 육 위로 정함. 그러나 이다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예뻐지는 것 같긴 하다. 이다지 하면 사실 이 짤이 가장 유명할 듯. 오 위 이지영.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충격적인 사진이 별로 없어서 오 위로 정함. 비록 이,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등 정도 타이틀을 달 수 있었겠지만 지금은 아님. 사 위 손고은. 이때부턴 예전이나 지금이나 꾸준히 아름다운 선생님들이다. 현재 메가에서 사회문화 이 타 딸이 이시긴 한데 퀘스트 올리면 일 타보다 조회수는 압도적으로 많음. 참 아름다우시다. 아래 사진은 크리스마스 컨셉이신 것 같은데 야물딱지게 귀엽노. 삼 위 윤혜정. 처음부터 아주 아름다우신 선생님. 요즘 수겔에 어떤 병수가 윤혜정 글만 싸지르길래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그럴만한 것 같다. 그러나 세월의 흐름은 막을 수 없는 거여서 그런지 젊었을 때도 야물딱지게 아름다우시다. 일, 이 위는 수겔 설문조사를 반영했다. 이 위 김젬마. 올해 인강 데뷔를 하셨고 인강계의 김세정이라고 많이들 부르고 있다. 수겔에서도 응원하는 사람이 참 많다. 십구 패스가 있다면 쉬는 시간에 보기 참 좋은 강의다. 일 위 주혜지. 케이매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으며 탑 여섯 명 중 유일한 이과. 취미는
징.
용접이다.